역사에 만약 밀도가 있다면 광주 송정역과 송정지구의 백년사는 어떤 느낌일까요? 아마 그 어떤 시기보다도 농도 짙은 그런 시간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역사에 만약 무늬가 있다면 광주 송정역과 송정지구의 백년사는 그 어떤 시기보다 깊고 다양한 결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 송정이 지금 새 이야기를 써내려 갑니다. 광주 송정역의 옛 이름은 그냥 송정리역입니다. 송정지구의 옛 이름은 송정리입니다. 송정리역과 송정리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쌍둥이처럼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십삼 년 시월 송정리발 기차는 첫 기적소리를 울렸습니다. 기차는 목포를 잇고 서울을 잇고 마침내 신흥도시 송정의 개발을 이끌었습니다. 송정리는 한 시대에 큰 번영을 누렸습니다. 우리 근현대사 속에서 그리고 우리 마음 속에서 송정리는 제 몸이 속해 있는 광산보다도 더 자주 이렇게 호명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림자도 짙었습니다. 식민지 시대 기차에 실려 일본으로 실려간 양곡들, 산업화의 시대 기차를 타고 서울로 떠나간 젊은이들. 지난 격동의 백 년 송정리발 기차는 영과 욕을 함께 싣고 달렸습니다. 외세가 주도한 개발이 남긴 어쩔 수 없는 흉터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도시살이가 재편이 돼서 광주로 편입된 지 스물다섯 해 송정리도 이름표를 바꿔달아 송정동이 되었습니다. 송정리역도 이제는 광주 송정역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그러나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듯 송정동은 도시임에도 도시로 대접받지 못했으니 송정동은 그간 쇠락의 표상이었고 광주 송정역도 제 위상에 맞는 외양을 갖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에 영원한 번영이 없듯이 영원한 쇠락도 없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늘 송정은 새롭고 놀라운 백 년을 위한 호기를 맞이했습니다. 송정역 복합환승센터, 고속철도 개통, 광주전남 공동혁신도시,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사업, 하계 유니버시아드, 국제수영선수권대회, 군공항 이전의 물꼬 등등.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 광산구의 활기, 되살아난 마을 공동체의 온기, 주민자치를 제대로 실천하는 광산형 주민들의 탄생.
이 모든 변화들이 지금 이 순간 저마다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온전히 우리들이 만든 기회입니다. 수탈의 역사는 더 이상 없습니다. 광주 송정역은 바로 이 기회들을 한데 묶어내는 거점이 될 것입니다. 국토서남부 광역교통과 물류의 중심지로서 광산과 광주의 발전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송정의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격동기의 경험을 오롯이 새긴 성숙한 맏이로서 새 시대의 번영은 고루고루 나누고 낯선 경험의 오류는 줄여줄 것입니다. 광주 송정역의 지난 백 년은 어디론가 빠져나가고 떠나가는 역사였습니다. 옛 송정 사람들은 활기찬 동시에 애잔한 기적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들어오는 역사의 중심지여야 합니다. 모이는 역사의 중심지여야 합니다. 자원과 사람이 모이고 세계의 문물이 모이는 곳, 광주의 정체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문화교류의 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광주 송정역과 송정지구는 이제 새 역사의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복합환승센터는 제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까지 행복하게 해야 하며 공존과 상생의 눈부신 사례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송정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평화롭게 이어주는 더불어 평화로운 자치공동체의 진지가 되어야 합니다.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저 민형배가 꿈꾸는 송정별곡입니다. 베토벤 구 번 교향곡 후반부의 합창 환희의 노래처럼 말입니다. 빰빰빰빰빠바바밤바바밤밤바밤 빰빰빰빰빠밤바밤바밤밤밤바밤. 고맙습니다.